28장 19절입니다. 맨 마지막 절 두 절입니다. 19절 제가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아멘.
아멘.
여기서 세례 베풀 때 누구의 이름으로 하는 거죠?
예수 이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삼위 아니에요?
아버지, 예, 예.
아버지.
삼위거든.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고 그랬고, 축복을 할 때도 삼위 이름으로 하는 거고, 어디 성경에 삼위일체란 말이 어디 있냐고 말이, 삼위일체라는 말은 없지만은 분명히 가르치는 진리는 있는 것이죠.
아버지, 아들, 성령.
그래서 28장 19절에 번호대로 먼저 합니다. 1번 그러므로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2번 너희는 가서, 그 다음에 화살표가 쭉 있어요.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
찾는 연습이요. 화살표. 예, 모든, 그 다음에 족속, 그 다음에 으로는 맨 위로 좌측으로 가네요.
으로
으로 제자를 삼아 그래놓고 그 줄에 가는 쭉 타고 내려오면은 7번에 아버지와 아들과 성은 코데시라고 해서
제자를 삼아 아버지 아들과 아들과
아버지와
거룩하다 그런 말입니다.
성령의 이름
거룩하다. 명의 이름으로 그러면서 세례를 주고 이렇게 돼 있어요.
세례를 주고. 아멘.
제가 써갖고 온 거를 내가 쓰려고 했던 내용하고 지금 이거 안 가져왔는데 일단 생각나는 대로 합시다. 예. 여기서 그러므로 했는데 여기서 뭐냐면은 어근이 1번 밑에 얄라크란 말 있죠. 얄라크. 이 말은 그러므로라고 번역하는 것보다는 여기서 이제 거기서 나가서 떠나서 뭐 퍼져서 그런 뜻이에요. 거기서 잘 서 있던 자리에서 옮겨서 걸어서 위치를, 그래서 상징적으로도 사용하고 문자적으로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얄라크인데, 얄라크라고 하는 것은 그러므로 이렇게 번역하면 아무 뜻도 없어. 근데 걸어서 떠나서 퍼져나가서 가만히 있지 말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 좌로 가든지 우로 가든지 앞으로 가든지 나가서 그럽니다. 그리고 2번에도 보니까
봐야
바아수 그랬습니다. 바아수. 아수는 녹색으로 밑에 있는 게 아사란 말이 있어요.
움직
아사는 창조하다는 뜻도 있고 움직이라는 뜻도 있고 행하다는 뜻도 있고 일한다는 뜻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아사 그랬어요. 그러니까 창조가 아사 창조가 있고 바라 창조가 있고 야짤 창조가 있고 하면서 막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것은 두루두루 사용하는데 여기서는 움직여, 행하여, 일하여. 그래서 여기서는 가서라고 할 때 아사를 사용하셨고 아사의 어근을 사용해서 바로 바아수 그랬습니다. 예, 너희는 가서 그럽니다. 너희는 이거는 예, 너희는 나하고 너하고 1인칭, 2인칭, 뭐 3인칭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희는 가서 그랬습니다. 근데 모든, 3번에 갑니다. 모든이라고 썼는데 그 밑에 보니까 똑같은 글자 같은데 점을 위에다 찍었잖아요. 그 다음에 모든 위에서 보면 점을 가운데 찍고 밑에다 이렇게 받침을 했어요.
콜,
근데 그냥 요거 혼자 5번, 3번 바로 위에 있는 요거는 그냥 혼자 있을 때는 칼 그래요. 그렇지만 여기서는 콜 있습니다.
콜,
그래서 밑에 있는 콜과 똑같아요. 콜은 뭐죠? 올백 그런 거예요. 올백 사람들이 머리. 예, all 그런 식으로 콜 그게 콜이 그런 뜻이에요. 다 전부 홀랑 뒤집어.
모든
예, 올백 이런 식으로
올,
올배?
콜. 예, 콜 하면 모든 사람을 할 때는 all 그러면 모든 사람
콜은 우리 집 콜 부르는 거. 콜.
모든 콜이요.
다 누구나 예, 다 그 말 다.
응.
다
그러니까 전부 모두 그런 얘기인 거죠.
올백,
아, all 뭐 다 그러니까 이건 콜, 예, 콜.
콜, 콜.
근데 콜 그러니까 모든 그 다음에 학고임 그랬어요. 학고임 뭐죠?
족속,
족속인데 여기는 족속이라고 했지만 족속들 그래야 돼요. 왜냐하면은 밑에 4번 밑에 보면 고이 그랬죠.
복수를
고이. 고이라는 것은 뭔가 덩어리들이에요. 가루가 아니라 이제 막 뭉쳐놓은 수많은 가루를 뭉쳐놓은 많다죠. 그것이 이제 그리고 때 한 마리 두 마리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짐승도 떼가 있어요.
덩어리, 전부 다 모두
모기도 한 마리가 아니라 막 모기 떼가 그 떼 한 떼 그것을 이제 여기서 고이라고 그래요.
덩어리,
한 나라도 한 이제 같은 사상을 가졌거나 같은 혈통을 가졌거나 어쨌든 그 뭉쳐 있는 그 나라 그거를 고이라고 합니다. 예, 고이. 그러니까 나라, 떼, 백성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밑에 4번 밑에는 고인데 여기는 하고임 그랬네요. 근데 가운데 세 개는 맞아요. 가운데 세 개는. 근데 앞에는 정관사 하가 있어요. 하는 아까 뭐였죠? 저 요한복음 할 때?
그,
그 정관사
예, 그죠? 그 다음 고, 하고 맨 밑에 여두멤이라고 해서 점을 하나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네모를 했죠. 이거는 복수예요, 복수. 그렇게 될 때 만나면은 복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니까는 족속들, 모든 족속들 그랬죠. 그런데 이거는 그냥 족속 그랬습니다. 모든 족속들로 이렇게 해야 되겠죠. 번역을 똑바로 한다고 하면 모든 족속으로 5번 상단 좌측 상단에 보니까 으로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서 에트라고 하는 말이 나는데 여기서는 으로 이렇게 번역을 했고 이 말은 창세기 1장 1절에 최초로 나온다고 그랬어요. 이 단어가. 이 단어가 나오는데 그거는 일곱 단어가 있어요. 1장 1절에 일곱 단어의 가운데 맨 중앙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맨 중앙에 뭐가 있냐면 일곱 단어 중앙에 앞에 글자는 소머리, 그게 앞에 글자입니다. 소머리. 앞에 글자는 소머리고 뒤에 글자는 제단이란 말이에요. 십자가. 고대 글자는 십자가예요. 소머리와 십자가. 예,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앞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매달리실 것을 처음부터 계획하신 것이요. 처음부터 작정하셨고 그분을 통해서 구속사역을 하실 것을 미리 기록하신 것이란 말이죠. 그래서 에트는 그 옆에 써놨어요. 아, 이렇게 생긴 모양은 원래 그림은 십자가다. 실제 십자가예요. 이렇게 그대로 십자가. 그 다음에 앞에는 소머리고, 그 소머리 그렇게 이해를 해야 이제 해석이 잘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옆에 그러니까 모든 적석으로 누구를 중심하고요.
제자를
십자가 위에 매달리 그 제단 위에 있는 제물 그분 중심으로 모여야지. 그래서 6번에 보니까 제자를 삼아 그랬습니다.
삼아
제자를 삼아 그랬는데 여기는 그 이스라엘 가서 사람들이 보면 탈미드 그래요. 탈미드 하면 무슨 하면 학생들, 탈미드 그러면은 학생들, 예, 그 말이거든요.
탈미드
학생들, 그러니까 제자를 삼아 학생들, 또 그 이제 학도 배우는 사람 뭐 여러 가지로 사용할 수 있어요. 학생이나 학도나 뭐 배우는 사람이든지 수강생이든지 간에 어쨌든 간에 탈미드 그래요.
배우는 사람 제자를 삼아
탈미드인데 이 탈미드 뒤에다가 여드멤이 붙었어요. 그 여기 소머리 옆에 보니까 복수로 이렇게 복수로 그래서 써놨죠. 복수로 하면은 맨 끝에 화살표 같지 않습니까? 맨 뒤에 이런 게 붙으면은 복수라는 복수. 복수는 뭐죠? 탈미드 학생이 아니고 제자들이요.
들
제자들을, 그러니까 제자를 삼은 아니라 제자들을 삼은 거예요.
배우는 사람들.
제자를. 그래서 제자들을 삼아. 만나면 많은 사람 보여주지. 내 힘이 미치는 한도까지는 계속 제자를 삼아야 되는 거죠. 누가 인정 안 해도 지가 난 제자 아니라고 배우면 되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제자를 삼아. 근데 제자를 자기가 마음속으로는 제자들을 삼으라고 그랬다. 한 명만 하지 말고 되는 대로 기회 되는 대로 나보다 지식이 높은 사람도 전도할 수 있고 나보다 못한 사람도 전도할 수 있고, 그렇지만 저는 자기는 전도 받은 것뿐이지만 하나님 받을 때는 가르쳤기 때문에 제자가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입장에서.
아멘.
그래서 그를 가르치는 거죠. 그래서 제자를 삼아 그러면서 제자를 삼는데 뭘 무슨 명분으로 하는 거예요?
아버지,
그렇죠. 아버지가 우리의 명분이죠.
아버지와
예, 아버지. 하, 아부 그랬어요.
아들과
그러니까 하, 엠 그러면 어머니야. 애미야 그러잖아, 우리 말도. 애미야, 애기 젖줘라 이렇게 하는 것처럼 애미, 엄마는 애미, 아버지는 아부. 그래요. 아부. 그래서 하, 밑에 7번 밑에 보니까 아부가 있어요. 이게 아부. 아부라는 하는 것은 이제 아버지나 선조, 우두머리, 그리고 어떤 회사의 장, 어떤 기업 아주 총수, 그리고 무언가를 이끄는데 최초로 이제 이걸 이끌어 나간 사람, 대장, 그런 사람들을 이제 아부 그래요. 근데 우리는 꼭 아버지면은 자기를 낳은 아버지 그렇게만 생각하는데 이 의미는 그렇다 이거죠. 그러니까 구름 타고 막 올라가서 내 아버지요 하고 하는 것처럼, 그럼 우리가 생각하면 뭐하지 내 아버지야? 무슨 뭐 혈통관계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게 아니고 아부, 우리 나의 아부다 이거죠. 나의 두목이다 이거죠. 그렇게 되는 것이죠. 아버지가. 그래서 하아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아버지는 하나님이시니까 우리의 두목, 우리의 총사령관은 누구예요? 아버지거든요.
하나님
예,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선조도 아부, 그 다음에 아버지도 아부, 그 다음에 우두머리도 아부, 사장이나 무슨 뭐 무엇이든지 앞에서 이끄는 장, 대장, 그것은 이제 아부거든요. 아, 그래, 그 아부와. 그리고 이 8번에 보니까 벤 그랬어요. 벤이라고 하는 것은 아들 그 말이죠.
벤,
아들인데 여기서도 아들과 했는데 그 위에 보니까 그리고가 있죠. 이렇게 생긴 건 그리고라고 그랬죠. 그리고 어쩔 때는 그러나, 근데 접속사예요. 그러나라든지 그러므로라든지 뭐 여러 가지로 이제 변형이 될 수가 있어요.
성령의
그리고 하그는요, 그 아들, 베하 벤 그랬습니다. 베하 벤, 그러니까 아들, 그 아들, 아들과 그랬죠. 우리는 그 아들과, 이제 히브리어에서는 하 아부 베하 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8번에서는 아들과 하면서 한 줄 쭉 지나가서 좌측으로 갑니다. 9번. 9번에서 하코데시 그랬어요. 하코데시는 거룩하다 그랬습니다.
성령,
거룩하다.
아멘.
거룩하다 그 말인데 좌측 9번 좌측에 보니까 코데시 그랬네요. 네, 코데시. 코데시라고 하는데 그 P자 같이 생긴 거 점을 위에다 찍어야 되는데 안 찍었구나. 깜빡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점을 위에다 찍으면은 코가 되고 밑에다 찍으면 키가 되고 그렇습니다. 이제 9번 코자 밑에 그 P자 같은 히브리어 거기다 점을 하나 찍어놔야 돼요. 옆에 있는 점처럼.
왜,
예. 그러면 코데시 그랬습니다. 코데시. 그럼 코데시라고 하는 뜻은 뭐냐면은 거룩하다 그런 뜻이죠. 거룩하다. 근데 거룩한데 이 코데시가 거룩한, 여기 하코데시 그랬으니까 그 성 그러잖아요. 성. 그 거룩한 그 말이죠. 성 그러면 영 그런 것처럼. 근데 장소가 거룩해. 그러면 성전이라든지, 예, 그런 것이죠. 성소라든지 뭐 그런 데가. 그리고 시간의 성이 있어서 시간의 성, 코데시. 시간의 성스러운 시간 뭐죠?
예배 드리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거, 주일날 성일 그러잖아요. 성일. 그리고 직업이 코데시가 들어가려면은 직업.
성직자, 성직자,
성직자라고 그러잖아요. 성직자. 그러니까 세상에서 자선 사업하고 좋은 일 많이 하고 그래도 그것과 하나님의 일을 하는 직을 가진 사람은 그 사람이 힘이 있거나 능력이 있거나 관계없이 성직자인 거예요.
성직자,
성직자. 하나님의 일을 대신하시는 그분들. 그러니까 그것이 그 사람, 그러니까 같은 거룩한 코데시 사람도 마찬가지고 성직자, 그리고 물체는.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려진 모든 것은 앞에다 똑같은 동전 하나 있어요. 이게 돈이야. 근데 하나님 앞에 드렸어. 이게 성물인 거예요, 이게. 그리고 뭐 하나님께 드려진 모든 것은 앞에다 성을 붙입니다. 성직, 성, 성의, 또 성의라고 해요.
성물,
거룩한. 이게 뭐 깨끗한 무슨, 이 우리가 뭐지, 이거 가운을 입었다고 해서 그 가운이 다른 것보다 거룩해?
하나님께 쓰이니까.
아멘.
하나님께 쓰이기 때문에 거룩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거룩해요? 뭐 누구 속에는 창자 속에 뭐 안 들었어요? 그렇지만 그 사람을 성인이라고 하고 성직자라고 한단 말이죠. 그것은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거룩한 코데시를 붙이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성령이, 그 다음에 10번에 령에 그랬습니다. 령. 이 령은 창세기 1장 2절에 처음 나오는 얘기입니다. 처음 나오는데, 예, 요것을 그래서 하나님의 신은 이렇게 번역을 했잖아요. 근데 요 글자가 창세기 1장 2절에 써있죠. 거기 옆에 써놨어요. 하나님의 신은 이렇게 번역한다고. 근데 이것을 그대로 이제 번역한다면 그리고 성령님은 그렇게 번역을 하는 거죠. 창세기 1장 2절에 그 말을. 그리고 성령님은 그래야 되고, 또 사도행전 1장 8절에 1장 8절에 나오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유대와 사마리아 되리라.
누가 임하시면요?
아멘. 성령님.
그 성령님이 임하시면.
아멘.
그 성령님이 임하시면 그런 일을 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거룩한 영이시란 말이죠.
아멘.
그러면 성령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성령 어디서 나오세요?
하나님.
빨리 생각 안 나면 요한복음 20장 22절 한번 읽어버리면 돼요. 이거 빨리 찾으시면. 요한복음 20장 22절. 성령님 어디로 올까?
20장.
10번 밑에 보면 루아흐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 그것은 바로 성령 그런 뜻입니다. 루아흐, 영 그 말이죠.
12절.
영도 이제 어떤 영이냐고 중요하죠.
20장?
20장 22절 한번 읽어보세요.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불어서 넣으실 분은 누구예요?
숨을 내쉬며
성령을 불어서 넣어주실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
하나님.
근데 지금 그 땅에 오신 예수님 그분이에요. 그러니까 삼위일체 그분이 태초에 창세기 1장 1절에 계셨던 그분이 이 땅에 오셔도 그분에게로부터 나온 것이죠. 그리고 그분에게 나오시고 그분이 주관하시지만 그분이 성령 충만할 수도 있고 성령이 떠나갈 수도 있고 뭐 그런 것이죠. 그렇지만 예수님한테는 사실은 성령을 한번 임하셔서 떠난 분이 아니에요. 그건 둘이 아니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성령님과 예수님은 같은 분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성령의 개념이, 예, 정리가 돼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상한 사람들 하는 얘기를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들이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부르십니다. 그러니까 코데시 베루아흐 그런 거죠. 그리고 예, 그 성 거룩한 것도 따로 있잖아요. 그 성 그 말이죠. 우리말로 하면 그 거룩한 그 말이죠. 그 거룩하신 그리고 그 영이, 예, 그 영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누가 나와요? 성 삼위가 나오잖아요.
아버지는 성부, 아들은 성자, 그 다음에 영은
아들, 아버지, 아들.
성부와 성자와
성령. 그 성령의 이름으로 하는 거죠. 성령의 이름으로 그랬습니다.
아멘.
11번, 이제 11번으로 가니까 레셈 그랬어요.
레셈.
예. 그러니까 11번에 밑에 이름 밑에 보면 셈이라고 하는 게 써 있어요. 셈은 뭐냐면 이름이에요. 이름.
샘
셈. 셈 그러면 내 이름, 누구 이름이란 말이에요. 이름이나 어떤 명칭이나 어떤 칭호 그런 것들을 셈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제 앞에다가 녹색으로 O자 비슷한 거 점 찍은 거 있죠. 점 두 개 밑으로. 그것이 레 그랬어요. 레는 으로, 이걸 이제 으로 이렇게 번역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이름으로. 그러니까 그 삼위의, 다른 말로 하면 삼위일체의 이름으로 그 말인 거예요. 삼위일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삼위의 이름으로 했습니다. 세례를 주고 그랬습니다. 세례를 주고.
세례를 주고
이제 여기 오탐이라고 하는 거 있는데 이거는 우리 말로 번역을 안 했기 때문에 이것은 많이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대강 이제 써놨어요. 가까이 뭐뭐와 뭐 함께 곁에 앞에 여러 가지 가운데 써 있는데 이것도 한번 따로 다른 데서 할 때가 있기 때문에 이제 얘기를 여기서 생략하고, 그래서 12번에 보니까 그러니까 그 삼위의 이름으로 세례를 줄 때도 삼위의 이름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삼위의 이름. 그러니까 어떤 분은 축도하라고 그러면은 삼위 이름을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무슨 기도도 아니고 뭐도 아니고 뭐 그런 분들이 계세요. 간혹가다. 그러면 분명히 정확한 코스라 안 했거나 정확한 신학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이 보통 그렇게 하는 거죠. 예. 근데 이 세례라고 하는 그 밑에 12번 밑에 보면 타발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렇게 구분해서 있죠. 그것이 타자고 이건 바자고 리을이 아주 강한 리을입니다. 뒤에 가면 타발, 예, 타발. 타발이라고 하는 거는 물속에 잠그다 그 말이에요. 물속에 잠그다, 침수하다, 또 잠그다, 적시다. 그러니까 적시는 흠뻑 적시는 거, 흠뻑 들어가게 적시는 거. 그리고 이 글자를 가지고 여기서 부, 트바, 이게 맨 앞에 그 뭐지 12번 그 본문 말하는 거죠. 이제 여기 앞에 있는 게 부 그래, 부 하지 말고 동그라미하고 섞여, 비읍하고 섞여 있죠. 우하고 부하고 섞인 말입니다. 우. 그래서 우라고 그래서 부라고 그래서 잘 이해가 분간하기 힘들게 우, 우. 여는 그 다음 글자는 부 트발르템 이렇게도 하지만 어떤 분은 꼭 태로 이렇게 하는 분도 계세요. 예. 그래서 막 뭐 당신 틀렸어 맞았어 할 건 없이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다 이거죠. 부 테발르템 그랬습니다.
그 아마도 모음 때문에 그런 거.
예?
체례하고 세골하고 그 모음을 어떻게 이제 규정하냐에 따라서.
예. 예. 그러니까 일단은 그 타발이 적시다, 침수하다 뭐 이런 개념인데 이 타발이 어디가 있냐면 바로 세례를 자 위에 보니까 바가 있죠. 그걸 중심으로 해서 세 개가 본문이에요. 본문. 그리고 템이 있습니다. 템을 이제 설명을 좀 해야 되는데, 예, 이거는 이제 여기에 이제 뭐 장부 여러 가지 그런 게 있어요. 여러 가지 뜻이 있고 또 기회가 또 다니까. 예.
해봐요. 세례를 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맨 마지막으로 마태복음에서 복음서에서 마무리하면서 이제 다음 절까지 또 마무리하지만은 세례를 줄 때 어떻게 하라고 했는 것인가. 그래서 분명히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고 이제 인식을 잘 해야 됩니다.
아멘.
그래야지.
네.
그러면은 각종 이단들이 많은데 성경 구절 가지고 하면은 이단들한테 못 이겨요. 막 갖다 붙이고 그러니까 못 이기겠으면 싸우는 거예요. 막 그냥. 그 사람 고집이 세고 우기기 때문에 제일 못 이기는 사람이 우기는 거예요. 틀렸거나 맞았거나 관계가 없이 우기면 못 이겨. 아무리 논리성이 살아있는 사람한테는 그래도 이해를 시킬 수가 있어. 근데 논리성을 상실해버려가지고 그래가지고 끝까지 우긴단 말이에요. 자기를 가르친 사람들 말만 듣는 거예요. 자기 두목이나 교주나 그런 사람들 말만 듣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어떤 교단이 옳다, 어떤 무슨 교파가 옳다 그게 아니라 우리 말씀이 옳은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하고 대화를 할 때는 성경 구절 가지고 해봐야 안 돼요. 그 사람은 전문적으로 그쪽으로만 파고 들어와서 각 종교마다 각 그 기독교의 분파 중에서도. 그런데 그 사람들을 자기가 이길 수 있는 것 같지만은 말려 들어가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하고 막 할 거 이제 안 되겠으면 상대를 말아야 돼요. 이단에 빠진 사람. 그리고 원어를 충분히 이해를 해가지고 그거를 하면 그거는 지네는 찾을 수가, 다른 걸 아무리 해도 이거 아니잖아. 한 절만 확실히 설명할 수 있게끔 해도 여러 구절 아니라 해놓고 그 부분에서 요금 좀 얘기해보자. 그래가지고 그 의미가 어디서 나온 말이냐, 누구한테 말이냐. 그러면 누구한테 들은 거지 뭐. 자기 두목한테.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건 그 사람이 꾸며낸 것이든지 자기가 가짜 받았든지 그 사람이 영을 받았다고 하면 악령을 받은 거고, 그 사람이 계시를 받았다면 누구한테 받은 거예요? 이탄한테, 아니 사탄한테 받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주신 말씀 그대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 절이라도 내 것을 삼아서 활용을 해보면은 이제, 그리고 이게 숙달되고 숙달하고 여러 구절이 하면은 자기도 사람들에게 이제 가르칠 수가 있는 거예요. 쭉. 근데 다른 방법으로는 몇 년을 해도 이게 가르치지 못하더라고요. 그렇지만은 성경 구절로 이렇게 해서 쭉 하면 그분들 몇 분이 지금 수강생들이 많은데 몇 분이 몇 군데서 가르치는데 정보가 들어와요. 누가 어떻게 하는데 꼭 목사님처럼 가르치더라고. 그런 거예요. 그러면은, 근데 그러니까 그걸 고자질을 하는 건데 내가 왜 나눠준 건데? 예?
활용하라고.
그래, 뭐 가서 이걸 가서 그대로 하기는 어려워요, 자기가 처음에는. 그렇기 때문에 그걸 똑같이 복사해가지고 하면 되는 거예요. 이건 누가 뭐, 이건 누가 쓴지 어디가, 어디다. 그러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 처음, 그러니까 내가 이길 수 있는 패만 갖고 싸워야 돼요. 일하면은 그 사람 꼬투리 하나 딱 잡아가지고 내가 자신 있는 거 그거 해놓고 그 사람이 그 부분에 대해서 하고 있다. 그럼 아무것도 아니네. 당신 그러면. 근데 이제 대강 눈치 보면 이 사람이 누구 판 좋아하잖아요. 누구 누구 제단 좋아하잖아요. 아, 이 사람 누구한테 그거구나. 대강 우리가 알지만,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모른 척 하면서, 예, 이제 모른 척 하면서 차근차근 하면서, 아, 그러냐고 그러냐고 그러는데 여러 가지 물어볼 것도 많지만 요거 한 가지 물어보겠다. 그러면 하나 파고 들어가면 결국은 맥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하신 하는 것이 몇 번에 걸쳐서, 그러니까 요 오늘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부분을 내가 그 사고 나기 전하고 후하고 이제 그 빨라진 게 아, 빨리 이제 축소해서 이렇게 해서 빨리 이해를 시키고 빨리 이제 깨달아서 자기도 이제 전할 수 있도록 그래야지. 차근히 처음에 그렇게 맞긴 맞아요. 그 전에 하던 게 왜냐하면 차근차근 해야 된다는 거. 차근차근 해야 맞긴 맞는데 그 세월이 언제? 예? 근데 그날도 우리 집회 가서 사고 날 때도 거기서 떨어져서 예를 들어 죽어버렸으면요. 그래 죽는 사람도 많더라고요. 근데 그 살아가지고 병원 생활 이제 한 8개월 하다가 <laughs> 나왔잖아요. 근데 예, 그래서 야, 그래서 근데 다른 사람들은 전부 다 이제 그랬죠.
하나님 일하시.
안 되는 줄 알았지. 근데 어쨌든 간에 일으켜서 여기저기 집회도 내가 11월 달에 나왔는데 여러 군데 집회 나갔어요.
아유,
부흥회 여러 군데 나갔어요.
음.
예. 그리고 이제 시간이 그리고 어디 가면은 초청을 해가지고 막 시간, 다음 시간 누구 누구 시간들이 짜여 있어가지고 그걸 기도하고 준비하고 한 것이 그 시간 기다리고 거기서 앉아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이제 피치 못하는 분들이 계세요. 와달라고 그러고 또 우리 교회 출신들 뭐 그분들도 계시고 뭐. 근데 여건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간에 오늘도 이렇게 이제 주일날이고 상이 얼마나 이렇게 열심히 하시려고 노력하는데 하나님이 사랑하실 거 아니에요?
아멘.
공기수 목사님만 사랑하신 게 아니라 정말 끊임없이 뭔가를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일을 하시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시는데 하나님이 또 이렇게 사람들을 감동하실 수도 있는 것이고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자, 오늘 그러니까 마태복음 28장 19절은 요 정도, 예, 조금 더 할 말은 많이 있는데 다음에서 섞어서 나오면 되니까 오늘 이만큼 하겠습니다.
아멘.
예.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